4월 26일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전기차 업체 테슬라 주가가 자율주행 규제를 완화한다는 미국 정부의 방침이 발표된 뒤 4월 25일 9% 넘게 급등. 테슬라를 비롯해 자율주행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할 수 있습니다. 숀 더피 교통부 장관은 24일 우리가 중국과 혁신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세계 표준에 도달하는 것을 강조함. 세부적으로 첨단 운전자보조 시스템과 자율주행 시스템, Automated Driving System을 장착한 차량의 충돌 사고 보고를 상시로 의무화한 규정은 유지하되 보고 절차를 완화. 또 운전대와 페달 등을 포함해 자동차 설계 제조에 엄격하게 적용되던 연방 자동차 안전기준 적용을 일부 면제해주기로 했다. 테슬라는 현재 운전대와 페달이 없는 완전 자율주행차 사이버캡 출시를 준비 중인 가운데 이를 금지하는 연방 규정을 주요 걸림돌로 지목한 바 있다. 국내 자율주행 관련주도 체크해보면 슈어소프트테크, 퓨런티어, 에스오에스랩, 넥스트칩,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다만 성장주로서 실적보다 모멘텀, 이슈로 주가 움직임이 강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